자, 태초에 내가 태어날 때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태어난 거는 그게 사바세계의 중생들이 다 힘들고 어려운 그런 세계를 잘 극복해 나가라는 자기 자신의 본능적인 응원이 아니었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네. 음, 음, 네.
네. 그리고 이 소리 세계에서도 어렵고 힘든 일이 앞으로 많을 겁니다.
음,
그래서 제가 그 주먹을 쥐고 으슬하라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예요. 우리가 태초에 태어날 때 그 자기 스스로가 응원했던 그 마음의 주먹, 힘, 그 힘을 모으고 또 그 힘으로 이 소리 세계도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고 그렇지만 오늘 이 순간에 소리꾼으로 다시 탄생을 하셨잖아요.
음, 음.
지금 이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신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 멋지고 힘찬 소리꾼으로서의 새 출발 각오돼 있으시죠?
네.
자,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앞으로 오늘 이렇게 또 첫 수업을 받았는데요. 첫 수업 받은 소감이 어떠세요?
많이 설레이고 기대가 됩니다.
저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호흡과 동시에 눈을 감고 뱉어내는 거예요. 그때 그냥 뱉어내는 게 아니라, 도 있잖아요. 도, 도, 이음이에요. 이음을 도 이걸로 뱉어내는 게 아니라, 아, 호흡 끝까지 소리를 떨어뜨리지 말고 그대로 받쳐서 호흡 끝까지 멈추는데 끝에도 아 떨어뜨리지 말고 아 그냥 소리를 회양한다라고 생각하시고, 자, 시작.
처음과 끝까지. 아, 이게 다 안 돼.
자, 좋아요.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으 하고 밀어내시고 아.
아,
네, 지금 호흡이 좀 짧아요. 근데 이게 반복되는 훈련을 하다 보면 좋아집니다.
네.
그래서 오늘은 뜻과 그 호흡을 수업하겠습니다.
호,
네.
네.